알파인스키 국가대표로 훈련해온 선수들이 올림픽을 바로 앞에 두고 갑작스런 올림픽 출전 불가능 통보를 받았습니다. 저는 지금 평창 대관령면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올림픽 출전 불가능 통보를 받은 선수들과 선수단 가족들 50여 명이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경성현 선수를 비롯한 스키 선수들은 4일 오후 평창 횡계로터리 근처에서 집회를 열고 대한스키협 측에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아직 기회는 남아있다고 생각한다며 운을 뗀 선수들은 이미 우리는 결단식까지 했고 단복까지 지급받았는데 말이 되지 않는다며 강력히 항의했습니다. 이들은 지난달 말 대한스키협회로부터 대한민국에서 올림픽에 출전할 수 있는 선수 배당량인 쿼터가 4개밖에 주어지지 않았다는 이유로 일방적으로 출전 불가능 통보를 받아 올림픽의 꿈이 좌절됐습니다.
협회 측에서는 <laughs> 얘기 전혀 못 들었고요. 그 취소 통보도 저희는 선수한테 직접 들었고요. 그냥 그 취소되고 난 다음에 미안하다고 자기가 열심히 했는데 가족들한테 그 출전을 못한다고 전한다고.
저희 선수들이 말하고 싶은 건 어떻게 지금 담보까지 다 받고 결단식까지 간 선수들이 이렇게 됐는지에 대한 협회의 아무런 묵묵답을 이해할 수가 없고, 또 누군가는 이 사태에 대해 해명을 하고 설명을 해줘야 되는 게 협회의 입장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지금까지 저희 선수들한테 단 한 번도 사과나 왜 우리가 이렇게 떨어졌는지에 대한 이유를 단 한 번도 설명을 안 해줬고, 저희 선수들은 정말 각자 기술계면 기술계, 스피드면 스피드, 각자 맡은 바 최선을 다하고 있었는데 정말 결단식 당일날 이런 벼락 같은 일이 있어서 정말 억울하고 이렇게라도 호소하고 싶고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이에 스키협회 측은 우리 역시 선수들이 피해자라고 생각하고 매우 안타깝다며 기존 4개로 정해진 쿼터 외에 더 배정해달라는 의견을 국제스키연맹에 공식적으로 표명했지만 이는 IOC의 권한이라는 답변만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그 FIS 쪽에 공문을 보내서 우리 8강 선수들이 다 열심히 했으니까 쿼터를 조금 더 달라라고 공문을 보냈고 FIS 쪽에서 답변을 받았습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들은 또 대한체육회에서도 IOC에 공문을 보냈고 답변을 기다리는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협회는 내일 출전 쿼터 규정에 대한 해석과 관련한 법무법인 결과가 나오면 실무회의를 열 예정입니다. 이처럼 올림픽을 시작하기도 전에 선수들과 협회 간의 갈등이 심해지면서 조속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강원도민TV 송혜림입니다.